의원님이 원하시는 대로 녹취 녹화 모두 종료했습니다. 이제 저 방 너머에는 아무도 없어요. 우리 이제 좀 진솔한 대화를 나눠볼 수 있을까요? <laughs> 예의요? 아니요, 의원님. 이건 예의가 아니라 제가 의원님 수준에 한 번 정도 맞춰드리는 겁니다. 두 번은 없어요. 대형 그룹에서 받으신 불법 자금 정확히 누구에게 받았는지만 알려주시죠. 그럼 저도 더 이상 귀찮게 안 하겠습니다. 최태섭 의원님, 제가 계속 의원님, 의원님 거려드리니까 저보다 위에 있는 사람 같죠? 착각하지 마. 당신 지금 나한테 협조 안 하면 이거 다 혼자 감당해야 돼. 가능하겠어? 안 될 것 같은데. 나는 지금 당신을 정해놓고 수사를 하고 있거든. 나한테 협조하고 억울한 야당 의원 일로 끝낼래? 아니면 끝까지 여자 검사라고 무시하고 콩밥 처먹을래? 똑똑하신 분이니까 알아서 잘 선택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다 끝나가. <laughs> 의원님, 아까 기자들한테 오늘 6시간 내로 나가신다고 하셨죠? 얼마 안 남았는데. 잘 생각해 보시고 나중엔 저랑 의견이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아참, 여자 검사 싫다고 하셨죠? 그 따님분이 제 로스쿨 후배던데. 아, 싫다는 분이 딸을 로스쿨로 보내? 나중에 꼭 전해드릴게요.